오늘은 2024년 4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저의 현재 주식 잔고는 9,732만원입니다. 투자한 금액은 9,103만원, 첫 번째 계좌에 6,384만원, 두 번째 계좌에 3,448만원 정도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9,413만원 정도의 계좌를 보여드렸는데 4월 16일에 에코아이가 가장 바닥을 찍은 날 제가 그날 저녁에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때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잔고가 9,410만원 정도 됩니다. 그때 이후로 주식을 매수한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왼쪽에 보이다시피 제가 카드론을 받았기 때문에, 이 영상 아시죠? 연 17% 카드론 대출받아서 에코아이 주식 2,200만원 몰빵 매수. 요거 때문에 제가 더 이상의 주식을 매수하는 거는 못하고 있고요. 왼쪽에 보이는 카드론을 갚아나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에코아이를 추가 매수한 적은 없습니다. 2024년 4월 16일이 마지막 매수일이고요. 그때 이후로는 그냥 주가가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9,410만원에서 대략 한 300만원 정도의 평가 차익이 올라왔다. 에코아이가 10몇 프로 오른 거죠. 바닥 대비해 가지고 9,410만원에서 지금 300만원 정도 올라왔으니까 10몇 프로 정도의 수익률이 난 거죠. 첫 번째 계좌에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에코아이. 이제 내일이면 양전할 수도 있겠네요. 지금 수익률이 0.09% 마이너스 11,000원인데 내일은 장중에 양전할 수도 있겠어요. 첫 번째 계좌는. 두 번째 계좌는 평단가가 조금 높죠. 여기 정도거든요. 34,000원대 여기 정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953만원 정도 매수한 거는 두 번째 계좌는 마이너스 12% 정도의 손실이다. 116만원. 어떻게 하겠다, 어느 지점에서 팔겠다 이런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에코아이 팔 수도 있고요. 추가 매수할 수도 있고요. 익절하지 못하면 그냥 계속 매수하는 거고요. 크게 수익이 나면 익절하는 거고요. 작게 수익이 나더라도 제 마음에 따라서 얼마든지 팔고 다른 종목, 그런 종목을 매수할 수도 있겠죠. 일단 차트적으로만 잠깐 얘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에코아이는 상장한 이후에 3분의 1 토막이죠. 3분의 1 토막까지 났다가 26,100원 찍고 지금 올라왔는데 참 괜찮습니다. 아주 장기간 하락했고 그 다음에 일정 부분 바닥을 확인했죠. 제가 여기까지만 해도 4월 25일 날 제가 방송하면서 아직 26,100원이 바닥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그래서 여기서 26,100원이 깨지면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겠다 했는데 여기 4월 26일 11%짜리 양봉이 세워졌죠. 이게 윗꼬리가 많이 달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그 전 거래량에 비해서는 유의미하게 올라왔죠. 물론 전체적인 거래량에서는 아직 미미한데 최근 한 달간 거래량을 보면 여기 4월 26일 날 되게 의미 있는 봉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지금 골든크로스 발생되고 있죠. 21선하고 5일선하고 지금 크로스 돼가지고 골든크로스 발생되고 있고, 오늘도 지금 여기 지난주 이 금요일 날의 양봉을 깨지 않고 횡보하면서 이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점 찍고 나서 아주 장기적으로 거의 6개월 정도죠. 6개월 정도 계속해서 하락한 다음에 바닥을 확인했고, 이렇게 횡보하다가 의미 있는 봉이 출현했고요. 이평선은 지금 골든크로스 발생하고 있고요. 60일선은 여기 있는데 지금 수급도 괜찮아요. 이날은 외국인하고 기관이 쌍끌이 매수로 개인만 매도했고, 이날은 일정 부분 지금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고 그 물량을 기관이 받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 가장 좋죠. 여기요. 예를 들면 지금 12월 20일, 작년 12월 20일 날 요런 흐름이 나오면 가장 좋은데, 그런 흐름이 나온다 안 나온다는 보장은 없죠. 어차피 이 주식을 갖고 노는 세력의 마음인 것이고, 보면은 여기서 이 흐름은 기관들이 만들었더라고요. 여기 기관들이 만들어냈는데 오늘 기관이 매도하지 않고 조금 매수한 거, 그거 정도는 의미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엄청난 상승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통상적으로 그렇죠. 상장하고 난 다음에 엄청 고점 찍고 급락해가지고 거의 마이너스 50% 찍고 반등 나오는데 첫 번째 반등은 좀 세게 나오고 두 번째 반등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약해지죠. 그래서 높이가 이만큼의 양봉이 나오기는 힘들다. 여기서 이렇게 나오기는 힘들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여기서 뭐 4만원, 45,000원 이렇게까지 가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 현실적으로 가장 예측이 가능한 수준은 61선 33,000원 정도, 예, 33,000원 정도는 도달할 수 있겠어요. 61선 여기 32,956원인데, 그러니까 여기죠. 매물대 여기고, 지난번에 이렇게 계속해서 뚫지 못했던 여기죠. 여기 지금 이제 21선 뚫었고 61선인데, 요 구간에서 이제 물려있는 물량들, 이 물량들과 좀 치고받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서 61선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단기적으로는 그게 중요하겠습니다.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 뭐 35,000원 이렇게 열려 있는데, 여기서 이제 걸려버리면 이렇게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에 도달하는 그 순간 그 움직임이 중요하겠습니다. GS건설이죠. 예전에 제가 GS건설 요때 한 70만원 정도 매수했는데 왼쪽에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매수했거든요. 여기서 전고점 돌파할 때 매수했는데 요것도 이제 3% 정도의 손실로 줄어들었어요. 여기까지 갔을 때는 마이너스 한 13% 막 이렇게 났는데, 바닥 찍고 GS건설도 많이 올라와 가지고 잘하면 이제 익절할 수도 있는데, 글쎄요, 여기 구간이 지금 이제 돌파를 실패했잖아요. 여기 16,200원 제가 여기 있는데 요런 구간에 이제 도달하면 이제 얼마나 이렇게 횡보하면서 힘을 비축하느냐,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느냐가 관건이겠죠. GS건설은 장기적으로 갈 거라고 봅니다. 예, 지금 바닥 다지고 장기적으로 갈 거라고 보는데 안 가면 어쩔 수 없고요. 여기서 또 떨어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가면은 가는 거고요. 어쨌든 손실 보지 않고 GS건설도 익절하고 여기서 또 익절한 금액은 다른 주식을 매수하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